보시면 저희 어머님이세요. <laughs> 저랑 참 많이 닮았죠. 자다가 일어나면 저희 아내가 깜짝 놀랍니다. 어, 시어머니, 시어머니, 시어머니. 참 많이 닮았습니다. 저희는 대단히 시골에서 태어났습니다. 저희 교수님이 신상명세서를 작성하면서 너희 집 주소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고 확인한 다음에 저희 아버지 직업을 확인을 하셨습니다. 근데 너무나 창피했어요. 다른 친구들의 아버지는 대기업의 간부고 훨씬 더 화려한 호칭들을 많이 얘기를 하면서 자랑 아닌 자랑을 하게 되는데 저희 아버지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지 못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시골 동네 이발사세요. <laughs> 나름 사자 돌림인데 어디에다 자랑하기 힘든 그런 사자 돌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 서비스업에 종사하신다고 그때 어린 마음에 둘러댔던 그런 기억들이 납니다. 그랬더니 교수님이 마지막 질문이 뭐냐면 너희 아버님 직책이 어떻게 되냐고. 제가 서비스업에 종사하신다라고 했더니 직책이 어떻게 돼요? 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저희 아버님 대표님이시라고. <laughs> 저희 아버지는 시골에서 태어나셨고 시골에서 자라신 분이기 때문에 대단히 보수적인 아버지세요. 나쁜 아버지는 아니에요. 대단히 보수적인 아버지세요. 잔소리도 좀 심하신 그냥 평범한 그냥 보수적인 시골 아버지셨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버지는 뜻하지 않게 14년 전에 말기 암이라는 게 걸리셨습니다. 선암, 돌아다니는 암이래요. 위에 정착하면 위암이 되고 폐에 정착을 하면 폐암이 되는. 하지만 저희 아버지는 두경부 쪽에 정착한 그런 병을 얻었습니다. 얼굴 절반을 다 드러내는 수술을 하셨습니다. 6개월 판정이지만 저희 아버지는 그래도 엄마의 지극한 간호 때문에 지금 14년째 아주 건강하게 건강하게 지금은 생존해 계세요. 네. 저희 엄마는 그런 아버지와 저희 자식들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신 분이십니다. 저희 엄마는 새벽 4시 반이면 일어나서 5시면 바닷가로 나가서 엄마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하시는 분이세요. 이면수 뱉다고 오징어 뱉다면 한 시간에 4,000원, 5,000원씩 받으셔갖고 아버지 간호에 자식들 교육에 다 헌신하시고 투자하셨던 분이 바로 저의 어머님이세요. 저는 왜 한국 최초의 가페라 가수가 되었냐면 바로 그런 저희 아버지 때문에 가페라 가수가 되었습니다. 저는 유학하기 전에 부모님만 들으시라고 음반을 하나 만들어 드리고 유학을 간 적이 있습니다. 제가 원해서 만들어 드린 게 아니었어요. 혹시 마리오 델 모나코라고 혹시 여러분 누군지 아시나요? 성악계에서 가장 유명한 성악가 중에 한 명입니다. 우리 루치아노 파바로티보다도 우리는 더 유명하다라고 우리는 얘기하는 그런 성악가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저는 짐을 싸고 있었습니다. 간간히 연습도 하면서 이렇게 짐을 싸고 있었는데 아버지는 저의 방문을 여시더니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지금 나오는 노래 네가 부른 거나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저 그때 깜짝 놀랐습니다. 성악을 그렇게 반대하셨던 아버지가 막상 막내 아들이 유학을 간다라고 생각하니까 아버지는 그 자식의 목소리가 듣고 싶으셨나 봐요.
근데 워낙 저희 부모님은 시골 분이시기 때문에 성악곡 담아봐야 잘 듣지도 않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평소에 좋아하는 우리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가요를 녹음해 드렸어요. 최성수의 동행, 나훈아의 사랑, 당신도 울고 있네요, 만남 사랑으로 사랑을 위해 무수히 많은 가요를 담고 맨 마지막에 조금은 죄송하지만 가식적으로 어버이 은혜도 막 집어넣었어요. 나 실제 괴로움 노래도 부르고 중간 간주에 제 트레이드 마크인 느끼한 목소리로 멘트도 막 집어넣었어요. 사랑하는 아버님 어머님, 막내가 드디어 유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돈이 없었기 때문에 제대로 음반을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녹음하다시피 음반을 만들어 드리고 저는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3개월 있다가 저희 엄마가 이태리로 전화가 오신 겁니다. 아버지가 많이 아프시대요. 저는 바로 신촌 세브란스 병원으로 급거 귀국을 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병원에 누워 계시는 겁니다. 근데 아버지가 음악을 듣고 계시는 거예요. 아버지는 가장 좋아하는 음악은 바로 트로트입니다. 우후, 우후 이런 트로트 음악을 들으시는데 제 음악을 듣고 계시는 겁니다. 수술실로 들어가시는데도 그 음악을 놓지 않으시는 거예요. 제가 얼굴이 좀 크죠? 차마 말씀은 못 하시는데 지금 <laughs> 제가 저희 아버님 닮아서 머리가 참 큽니다. 저희 가족은 다 머리가 커요. <laughs> 근데 아버지는 17시간이나 얼굴 절단 수술하고 나온 아버지의 모습은 그 큰 얼굴이 배가 되어서 나온 거예요. 부어서. 절단한 부분에는 꿰맬 시간도 없었나 봐요. 수술용 스테플러 있죠. 그게 막 쿡쿡 찍혀 있는 겁니다. 근데 그 귀에 제 음악을 듣고 계시는 거예요. 직접 수술해줬던 주치의분께서 나오자마자 저에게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희 아버지가 간곡히 부탁을 했대요. 수술 받을 때 자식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수술하고 싶노라고. 아버지는 한번 들어가면 못 나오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셨나 봐요. 자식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생을 마감하고 싶으셨다고 이렇게 그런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런 고백을 아버지가 언제 주시냐면 만 7년 아버지가 완치 판정 받으시는 날 저에게 그렇게 고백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그런 말씀을 주시는데 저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유학의 스펙을 쌓기 위해서 이태리로 날아갔습니다. 고생도 많이 했지만 그래도 화려한 무대에서 많은 공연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아버지는 이런 허접한 음악을 들으면서 말기암까지 고친 음악이라면 제가 성악가의 삶을 버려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고백이 있는 그 순간에 아버지는 저에게 그렇게 고백을 주셨습니다. 아들아, 옛날에 네가 만들어준 음악을 들으면서 내가 이 7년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것 같다고.
나를 살린 거는 바로 너의 음악이었던 것 같다라는 그 한마디에 저는 성악가의 삶을 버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 최초의 가페라 가수가 되기를 마음먹었습니다. 가요와 성악의 새로운 퓨전 장르를 통해서 시골 할머니들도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음악을 해보자. 그래서 저는 한국 최초의 가페라 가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아버지는 저에게 더 많은 폭풍 같은 고백의 말씀을 주세요. 저희 형님이십니다. 저희 형은 대단히 효자 아들입니다. 형이 대학을 딱 들어가니까 아버지가 형에게 손 한 잔을 딱 떨어주면서 너는 공무원이 되라는 한마디에 형은 열심히 공부해서 공무원이 됐어요. <laughs> 평창군청 공무원. 공무원이 되더니 예쁜 형수도 데리고 와서 장가도 갑니다. 슬하에 잘생긴 아들도 하나 낳습니다. 그리고 어중간하게 생긴 딸도 하나 낳습니다. 아버지가 말기암이 걸렸다는 얘기를 듣고 병원에 휴가까지 내고 와서 간호에 매달리는 그런 멋진 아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노래가 1집 앨범을 말기암으로 고생하시는 저희 아버지를 위해서 나훈아 씨 음악을 다 리메이크를 해드렸어요. 저희 아버지가 참 좋아하는 가수거든요. 2집 앨범은 자식을 먼저 보내놓고 너무 힘들어하는 저희 엄마를 위해서 만들어드렸습니다. 거기에는 내리사랑이라는 노래도 있습니다. 국악인 오정해 씨와 함께 부모님의 한해 음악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우리는 늘 부모님의 내리사랑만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죠. 이 작은 노래를 통해서 올림사랑도 존재할 수 있다는 걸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